새빌로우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영상을 찍을 계획인데요. 여기는 한국이 아니고 저는 지금 영국에 와 있습니다. 런던에 와 있고요. 쉐빌로우 스트리트에 가서 양복점도 좀 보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. 그 소호 지역이라고 하는 곳에 쉐빌로우 스트리트가 있는데요. 전 세계를 대표하는 양복점들이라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, 근데 저희 영국에서 헌츠맨에서 일했던 저희 재단사 김단 재단사가 얘기를 미리 좀 해줬는데, 이제 가면 저보고 분명히 좀 실망할 거래요. <laughs> 규모도 작고, 그리고 우리가 상상 속에서 막 영국의 그 쉐빌로우 스트리트에 있는 멋진 양복점들 그런 느낌보단, 아, 양복을 처음 만들고 영국의 왕실에 또는 군대에 옷을 납품하는 곳들이 이런 곳이구나 라는 걸 보고 오는 정도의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디 게이트로 나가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올라왔습니다. 와, 약간 촌놈 티나는 느낌? 아, 마음이 막 설레네요. 아침 9시 좀 넘었는데 9시 30분 정도 됐는데 사람도 어느 정도 있고, 근데 아직 매장이 문을 안 연 데가 꽤 많아요. 자, 양복점들도 10시쯤 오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맞춰서 좀 여유 있게 왔고요. 오픈하기 전에 좀 둘러보고, 약간 우리나라의 뭐 명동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압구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고, 이거 저희 재단사가 되게 좋아하는, 영국에 있을 때 이 브랜드 옷을 사서 한국에 갖고 왔더라고요. 벨스타프라고, 그 바버 재킷보다 조금 더 윗 버전인 것 같은데 금액대가 상당히 비싼데 그래도 하나씩 있더라고요. 오, 여기는 저도 하나 갖고 있는 구두 처치스라고 하는 매장인데 아직 오픈은 안 했고요. 청소를 하고 계시네요. 영국에 온 게 느낌이 납니다. 되게 생각보다 정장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지금까지 슈트핏이 너무 멋있고, 와, 이 사람 슈트 잘 입었다 이런 느낌을 받았던 적이 딱 한 번 있어요. 딱 한 번. 버버리를 끼고 돌면 있다고 했는데 아직 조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오! 여러분 찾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진짜 와보고 싶었던 영국의 깁센옥스에 왔습니다. 와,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안에가 <gasps> 대박. 말로만 듣던 깁센옥스입니다. 영국스러운 앞에 front cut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아, 조금 이따가 오픈하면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거 보이세요? 새빌로우. 여러분, 여기가 새빌로우 Street입니다. 근데 꽤 많이 공실이에요. 제가 듣기로 코로나 때 그 타격이 너무 커서 꽤 많은 양복점들이 문을 닫았다고 들었거든요. 이 street 자체가 대부분 비어 있어요. 우리나라 분들도 몇 분이 여기서 일하셨다고 들었는데 영국의 캐드 앤드 댄디입니다. 기성을 판매하려고 저렇게 쭉 올려놓은 것 같고, 지하는 이제 bespoke 상담하는 공간 같아요. 좀 private하게. 여기도 우리나라처럼 웨딩 수트 프로모션도 하고 홍보도 하네요. 건너편에도 있었어요. 와, 여러분, 제가 진짜 한번 꼭 신어보고 싶어 했던 가지아노 걸링입니다. 와, 이렇게 매장을 본 건 처음이에요. 근데 드레이크스가 여기에 있네요. 멋진 기성복을 판매하는 곳이고, 와, 데이지 앤 스키너가 있네요. 와, 데이지 앤 스키너도 너무 궁금했는데 저렇게 royal warranty를 창문에 붙여놓는다는 것 자체가 와, 너무 멋있고 부럽습니다. 오, 여기 데이지 앤 스키너는 밑에가 전체가 다 작업실입니다. 헌츠맨입니다. 저희 김단 재단사가 <laughs> 일했던 공간이기도 하고요. 킹스맨. 아, 안에를 너무 가보고 싶은데, 제가 사실 헌츠맨에 꼭 가보고 싶었어서 방문해도 되냐고 연락을 미리 했었는데 회신이 없더라고요. 혹시 한번 구경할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여쭤보고, 근데 분위기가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역시 작업실에 갔는데 구경은 할 수 있는데 촬영은 안 된다고 해서 보고 나왔고요. 근데 원단 회사인데 여기는 보니까 기성 라인을 판매하는 매장인 것 같아요. 매장의 분위기도 너무 좋고 여기도 하지만 손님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바로 헨리폴 앤코도 같이 있고요. 진짜 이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는 문부터 시작해서 내부 자체가 굉장히 클래시컬하고 아주 오래된 뭔가 고급 호텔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대부분 내부 촬영은 허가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은 못했지만 제가 한 바퀴를 쭉 둘러본 결과 영국의 bespoke tailoring shop들은 이런 분위기를 갖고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볼 수 있었고요. 제가 영국 출장 마지막 날이었는데 이렇게 쉐빌로 스트리트에 직접 와서 여기 있는 양복점들 매장도 보고 이제 매장 하나하나 보면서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정말 말로만 듣고 정말 사진으로만 보던 곳들을 직접 와서 체험을 했는데요. 근데 좀 안타까운 건 너무나 많은 업체들이 어려워하고 있는 것 같고, 실제로 손님이 안에 있어서 손님이 있는 샵을 가본 경우는 없었습니다. 조금 아쉬운 건 내부에 영상 촬영이 되는 데가 없었어 가지고 촬영을 하진 못했지만 사진만 찍을 수 있었는데, 사진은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뭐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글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. 역시 이제 이 분위기나 이런 영국의 슈트들이 주는 무게감들은 확실히 압도적이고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 새빌로우 스트리트가 약간 저희가 하는 이 일에서는 상징적인 곳인데 여기가 없어지지 않고 좀 오랫동안 명맥을 좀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영국 출장 갔다 온 걸 블로그나 인스타 하나하나 올릴 텐데요. 관심 있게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정말 다시는 없을 수도 있는 이 쉐빌로우 스트리트에서의 브이로그 촬영이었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마무리하는 장소는 아까 제가 처음에 도입에 인사드렸던 쉐빌로우 스트리트 깁스앤훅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